오늘 정말 오래간만에 한번 유튜브를 찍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라켓은 여러분 잘 아시는 아카드 라켓인데요. 이 라켓을 가지고 오늘 테스트할 러버가 있어요. 이 양쪽이 같은 색 러버가 붙어 있어서 왜 검정색을 이렇게 붙였나 하시겠지만은, 이 러버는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MXK 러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양쪽이 기포 크기가 좀 다를 거예요. 기포가 작아 보이는 것이 MXK 52.5도 하드 버전이고요. 하드 버전. 그 다음에 좀 커 보이는 거 왼쪽 편이 노멀 버전입니다. 오늘 이 러버를 붙여서 두 가지 라켓에 테스트를 할 건데요. 오늘 스타를 위해서는 독일 자르브뤼켄 클럽의 선수들이 수고해 주기로 했습니다. 이 러버 디자인은 되게 단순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MXK 가운데 들어가 있고 티바 로고가 보이고 세 개의 블락형. 이 로고 디자인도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요. 최초에는 MXP와 비슷한 형태의 디자인을 할까 하다가 한국적인 의미를 좀 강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 유니크하게 하자라고 하다가 너무 유니크하면 또 MXP 계열의 러버들과 너무 달라 보일 것 같아서 중간쯤에서 타협을 본 디자인입니다. 그렇지만은 확실히 MXP와는 다른 모습이고, 또 그러면서도 MXP의 그런 대문자형 그리고 중간에 대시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을 채용을 하고 있죠. Yes.
Also das ist einmal Carbonholz mit den zwei Belägen. Der eine ist ein bisschen weicher, der andere ein bisschen harter.
지금 크리스토프가 두 사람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Das ist ein normales, ja, auf Minus Holz, ist ein bisschen kontrollierter.
사실 티바에서 오랫동안 testing을 해오고 있지만은 오늘은 이제 어떻게 보면 최종 버전에 대한 마지막 검증 단계 테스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lso ich weiß nicht, ob wir können auch nachher mal wechseln, sag ich mal. Zuerst einfach mal normal spielen, da können wir jetzt auch normal einspielen. Und dann, aber dann machen wir kurze Pause, dann erkläre ich euch, was er sagen könnt, so zwei Sätze auf Englisch.
저한테 어떤 것들을 러버에 대한 설명으로 소개하면 되겠느냐, 그래서 제가
Ich meine, er übersetzt eh auf Koreanisch nochmal, also so viel falsch kann man nicht machen.
굉장히 좋은 러버들의 경우는 블록했을 때 공이 떨어지거나 또는 세게 걸었는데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거나 이런 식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문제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새로운 top sheet를 적용했다고, 그러니까 그것을 좀 설명해달라고 얘기했거든요.
Und dann kann man, ja, dann genau, also ich denke, ihr könnt was sagen und er macht Untertitel, Koreanisch sowieso, und ich denke, er wird es dann auch gesprochen rein, sodass euer Englisch dann normalerweise auch überspielt wird.
그래서 아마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Und das ist dann so im Hintergrund, dass man nicht richtig hört, was ihr sagt und so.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지금 만족스러운 러버지만 실제로 이제 그동안에 testing에 참여하지 않았던 새로운 사람이 쳤을 때 어떻게 느낄지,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렇게
Deswegen, das muss perfekt muss es eh nicht sein, sage ich mal. Und ihr könnt aber auch notfalls, ich glaube, das ist für ihn auch in Ordnung, wenn er es auf Deutsch sagt, sage ich mal, und dann sage ich ihm auf Englisch dann im Also es geht auch.
리그에서, 여기 독일 리그에서만 2부 정도 이렇게 치는 선수들인 것 같은데요.
Versteht er nicht, also nur Englisch. Nee, er erzählt jetzt irgendwas, er erzählt jetzt das, was ich die Belag erkläre und so.
오늘은 독일 1부 리그에서 경기하고 있는 다르코 선수라든지 또 Hi, nice to meet you.
Jimmy always
<laughs> 이 친구가 다르코인데요. 백핸드가 너무 훌륭하고, 그리고 데니라고, 저쪽에서 좀 앉아서 몸 풀고 있는데, 저 친구들은 제가 슬로베니아 갔을 때 같이 연습을 했던 선수들이에요. 근데 독일 1부 리그에서 치고 있는 선수들이니까 저런 선수들이 또 어떻게 느끼는지도 궁금합니다. 오늘은 좀 공식적인 촬영을 좀 요청을 해서, 티바에서도 직접 공식적으로 니코가 촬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지금 테스터들에게 특별한 걸 요구하고 있는데요.
Beweisen, ne?
제가 이제 강하게 탑스핀을 걸었을 때 그 MXP 같은 경우는 공이 죽는 현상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러버는 그런 게 없는지 확인을 해달라고 그랬어요.
Darauf achten, ein Fehler ist es egal, wer heute Fang du mal an und dann nachher, dass jeder einmal
그래서 짧게 서브 놓고 그 다음에 강하게 걸었을 때, 강하게 걸었을 때 그걸 블락을 했을 때 공이 안 죽는지 이런 걸 좀 봐달라고 했거든요.
Rückhand, genau, gehst rum und dann drei Bälle diagonal halt. Ja. Der Start.
Can I see your blade? What rubber? This is harder version. Can you try this side? This side?
Yeah.
예. 방금 전에 제가 찍었던 것은 이제 단단한 쪽을 쓴 것 같고요. 지금 조금 부드러운 쪽을 써달라고 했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것은 이제 47.5도. 공을 못 받는 경우는 생기는데, What rubber are you using? You are using harder one. Can you try this?
Yes.
Soft one? 예, 이번에 47.5도 쪽을 한번 테스트 해달라고 했어요. 블록이 안정한지, 안정감을 가지고 들어가는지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편집 없이 롱 테이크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도 긴장한 <laughs> 모습이 좀 보이네요. 아직까지는 못 받아서 위로 나가는 경우는 있는데 공이 네트에 맞아서 죽는 경우는 보이지 않고 있어요. 시합할 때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짧은 공을 다룰 때 정확하게 가고 있는지 두 면을 사용을 해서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연습인데 저희 탁구 칠 때 이런 연습 거의 <laughs> 안 하게 되죠. 그래서 저도 느끼는 부분이지만 고수가 될수록 이 숏 플레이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미스하지 않고 짧게 하는 거. 근데 제가 여기까지 찍고 나서 이 선수들한테 오늘 이 러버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두 친구를 선정한 이유는 이 친구들은 MSK를 testing을 하지 않았던 선수들이라서 조금 편견 없이 자기들이 그동안 썼던 러버하고 좀 비교해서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물론 이제 그런 면이 있습니다. 두 선수가 다 쓰지 않았던 블레이드에 쓰지 않았던 러버이기 때문에 자기들 실력이 온전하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래도 편견 없이 얘기해 줄 수 있는 입장이 있을 것 같아서, 우선은 테스트하지 않았던 선수들에 대한 짤막한 인터뷰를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bei dem habe ich das gemerkt, bei dem anderen habe ich das gemerkt.
지금은 이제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선수들한테 세 가지 정도 질문해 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러버의
Direkter.
Schneller.
사용할 때 느낌이 직접적으로 와닿는 느낌이 어떤지, 둔하진 않은지, 감각적으로 낯설진 않은지 이런 것들.
Allgemein. Da kann ich auch sagen, du hast einfach das Gefühl, das ist mehr bogenhaftig und das andere war ein bisschen mehr direkter und gerader.
두 번째는 스핀이나 스피드, 파워 같은 것들이 어떤지. 세 번째는 예측하지 못했던 공이 나온다든지, 예를 들면 블록했을 때 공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세게 걸었는데 내가 생각하지 못한 방향으로 공이 나간다거나 이런 경우가 없는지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Wir fangen mal so an, ne, und dann jeder sagen, einen Satz, wenn nicht weiter weiß, sagst du auf Deutsch. Ja, genau.
Okay, they understood the questions, right?
Ich habe Ihnen jetzt nur die erste, I have them only the first part.
Yeah.
I explain the first part and then we do
The first part. Okay. Yes. 예, 첫 번째
Wie soll ich die
second and the third question.
질문인데,
Schlägerhalle?
Das ist egal. Er hat sich, glaube ich, nur ab da musst du jetzt nicht darin halle, das leer ist jetzt nicht wichtig.
yes.
My
Yeah.
Nee, er fragt zuerst, er fragt.
Yeah. Yes.
You will put the.
I translate in Korean.
Should I ask them the question now?
No, it's okay. I know.
Also, they can start.
예. 첫 번째 질문인데, 예.
Okay.
How did you feel? Yeah.
My first impressions of the rubber were that it was very fast and some balls were even going out.
Uh-huh. 아하. 아, 예, 회전이 많이 걸리고 또 회전보다 그런데 공이 굉장히 빨라서 생각보다 공이 많이 나가는 경우도 있었다고 얘기했습니다. So what's your answer?
Yeah, at the beginning I also felt that it was really fast and also some balls were going out.
아, 아, 오케이, 오케이.
Yes.
예, 처음에 적응이 힘들었다고 그러네요. 공이 굉장히 빨리 나가서 멀리 나가서. What did you usually use before?
I used Evolution MXP.
MXP?
Yeah.
You think this is faster than MXP?
It's hard to decide. I don't know. And it depends on the racket also.
아, okay. What about you? You are using.
I'm also playing MXP and I think MXP is a bit harder than this rubber, but this is a bit faster on the Gummi.
Ah, okay. <laughs> Uh-huh. Ah, really? Yeah, that's true, correct. Ah,
<laughs>
There was, let's say, for them easy to handle from the beginning on because they had a really good spin and trajectory.
yeah. It's standard, yeah. But it has a very good spin. Yeah, trajectory.
So this was that first. This was the general impression they had from the two
아, 오케이.
rackets.
오케이. 지금 라켓이 두 개가 다르거든요. 이거는 지금 아카드 라켓인데 굉장히 스핀이 많고 공이 높이 솟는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예, 그리고 본인이 쓴 MXP에 비해서 좀 더 부드러운데도 불구하고 공이 더 뻗어나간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얘기했고요. 이거는 지금 사실 티바의 미출시 라켓이에요. 출시를 할지 모르겠는데 이 라켓은 이제 카본 라켓이기 때문에 공이 굉장히 빠르고 그래서 조금 더 적응하기 더 어려웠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두 선수의 공통적인 답변은 생각보다도 공이 멀리 나가는 빠른 러버다라는 게 첫 번째 답변이었습니다.
Euch konzentriere, dass er noch Bogen reinkriegt oder
두 번째 질문은 이제 공의 회전이 얼마나 걸리느냐, 그리고 또 스피드는 얼마나 나오느냐, 그리고 또 특히 이제 두 러버가 경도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경도의 러버에 대해서 어떻게 느꼈는지 그 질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Beim Weichen muss man viel Kraft drin, damit man mehr Bogen drin kann, um festzuziehen. Und beim Harte, schwer zu sagen, ist eigentlich auch
It's also, their feedback is also a little bit differing depending on the blade.
On the blade, yes.
On the blade, they said, okay, generally, especially in this exercise with service and then first ball on cut, and then with them it was quite easy to create spin and to control the yeah, no, yeah, no.
Yeah, yes. Both rubbers or soft one? Both of them.
I mean, with the harder rubber, they said, okay, it's a bit easier to give more, and with the softer rubber, it was for them easier to keep the control. But when they want to switch with the softer rubber, when they want to switch from the soft topspin to really harder topspin, they had to give more power from the arm with the softer one.
Okay.
From the harder one, they had more power.
I understand that. Okay. So,
Gefährlichere Topspins fand ich.
He had the feeling he can create more spin,
Ja.
more spin.
more spin. A little bit. Eine Antwort reicht. Muss nicht jeder immer. He had the feeling he can create more spin. Mit dem Harten oder was? Oder
Ja, mit dem Harten.
mit dem harten Belag, ja.
Ja.
With the harder one. With the hard one, harder one, yeah.
Harder one, especially. What about he?
Jetzt beim Blocken oder auch nur beim...
Egal was du nur, ich meine, ihr habt jetzt nur kurz gespielt, ist das schwierig zu sagen, aber was.
Ja, beim Blocken fiel es mir auf jeden Fall nicht so schwer. Also es fiel mir ziemlich leicht, so den Ball auf den Tisch zu halten.
Ja.
Und bei mir war Spin ganz okay jetzt. Ich habe auch nicht zu viel so selbst gemacht, aber es war ganz okay.
Okay. For him, it was in terms of spin, it was good, but he said for him he could not judge if he felt similar to MXP, but it was good. What was his impression was when blocking or also taking over the backhand, he was yeah, he was really comfortable with
Yes. Chiquita. We mean we call Chiquita. Comfortable with the.
both rubbers. I mean, with the softer one, with the harder one.
Yeah. Good, good.
Yeah.
Okay.
More Kick.
You can continue to with the third question about blocking and then,
Blocking and what and
when they made a big, big spin shot, did they feel comfortable?
okay.
예, 지금 이제 제가 두 번째 질문을 했는데 두 번째 질문은 이제 파워, 스핀, 뭐 컨트롤 뭐 이런 것들에서 비교적인 데이터를 좀 얻고 싶어서 얘기를 질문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두 선수가 라켓이 다르다 보니까 조금 느끼는 게 다르네요. 근데 일단 아카드 라켓을 썼던 친구 얘기로는 MXP랑 비교했을 때 하드 버전이 더 회전이 많이 걸리고 파워풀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힘이 더 들어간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두 선수가 다 동일하게 느끼는 거로는 서브 넣고 공을 걸거나 또 이럴 때 굉장히 편하게 걸 수 있었다. 이게 편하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데 지금 제가 생각하는 MXK에 왜냐면은 조금 더 top speed가 짧아지면서 컬럼이 짧아지면서 직접적인 감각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면이 있습니다. Okay, they are ready?
Yeah.
Okay, so 예, 지금 세 번째 질문은 이제 blocking 할 때 예상치 못하게 공이 나가는 문제가 있느냐 이런 걸 질문했었는데요. So what was their feedback?
They said, especially with generally was easy controlling the ball on topspin, but they said with the softer one it was easier and for them better to block and to control.
Easy control, yeah. Easier.
But especially with the softer one, with the harder one, sometimes they had to adjust a bit the how to say, the angle of the racket, but with the softer one it was really easy for them.
Adjust a little bit, yeah. Okay. That's also for me.
Yeah.
<laughs> Yes.
And they said, I mean, this push push, the short short balls on service and receipt for them was also, yeah, easy to handle and to control.
Easy to handle. 예, 지금 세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두 사람이 비슷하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저희 47.5도가 조금 더 다루기가 편했다. 블록하기도 좋고 그리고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걸었는데 블록했는데 공이 죽거나 뭐 이런 문제들은 거의 발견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두 사람 다 그런 면에서 긍정적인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Okay, so general feedback is good rubber or bad rubber.
Yes, of course. No. I mean, generally, I mean, but they are satisfied and was also surprised with some features of the rubber.
<laughs> They are satisfied. Satisfied.
But yeah, of course, I mean, time was a bit short to really go into detail, but generally, they liked it.
So
They liked the rubbers, both rubbers.
I want to ask a very final question. So if you have a chance to change your rubber from MXP to this rubber, will you try to change? Not allowed question. <laughs>
This we can then we fight against other products.
Okay. Thank you. Thank you for.
I think for them it's quite easy. They will go on playing MXP because MXK is not available in Germany.
<laughs> Okay. Ah, yeah, okay. I hope they can play with MXK.
Wie heißt der?
Der MXK wird der heißen. Also das ist für Korea halt, ne, ein exklusives Produkt für Korea.
Yeah.
Den haben wir halt ein bisschen angepasst. Wie gesagt, die Geometrie
I'm a very
Aber den wird's nicht gönnen in
ist ein bisschen anders.
aggressive interviewer.
Deutschland.
Yeah.
<laughs> Thank you.
It's like
<laughs> Thank you. Yeah.
United Kingdom Sun Boulevard Press.
<laughs> Good. Thank you.
Den da wird's aber dann nicht.
Have you just change the side of the topspin blocking a bit? If you feel, yeah.
The general impression is they like both the hard ones.
Yes. Hard ones more.
The other ones is for blocking. It's the soft one is for blocking, quite nice, but to play aggressively and especially with forehand, the softer one is For them it's too slow and too soft.
Yes. Too slow.
It's not going.
They are
They cannot
Okay, understand
They cannot create energy to the ball with the soft one. With the harder one, for them it's easier, and then they can play their normal strokes with forehand. But for backhand, especially the normal block for them was easy to control.
Yeah, okay, I understand. Just like Samsung players answered. Yeah, they preferred harder one.
I mean, It's a little bit the general feedback of better players that they prefer the harder rubbers.
이 친구들이 아까 테스터들보다 좀 더 잘 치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좀 단단한 러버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What was their feedback about when they block the top spin? Did they have any problem with the control?
When blocking, how was the feeling? Was it easy, or did you have always to adjust a bit?
지금 이제 얘기한 거는
Or what?
It was quite easy to block. It was good to block also.
Yeah, okay.
This is all hard one was okay for top spin as for block as well, I think.
Okay.
And soft one was even better for block, but then not so much for top spin.
Then it's missing something if you want to accelerate with the softer one.
Yes. Okay.
They felt very easy to handle when blocking, and even the softer one was a little bit easier for block, but then they miss something when they want to accelerate.
Ah, okay,
When out of the block, from the passively played block was good, but if they want to go out and want to be aggressive again, then the harder one was better.
오케이. 예. 아, 지금 이제 굉장히 재밌는 것들 제가 배웠는데 예, 이 친구들 얘기로는 이제 두 러버가 다 블록할 때 다 문제가 없고 좋은데 공격적으로 할 때에는 그래서 이제 공격적인 블록으로 그러니까 블록에서 이제 백핸드 드라이브를 바꾸거나 할 때는 예, hard한 게 더 좋다 이렇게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Generally, they are satisfied with rubber or not?
I have one more question for them.
Okay, Yes.
What did you feel when, I mean, playing on cut first ball, service and cut, how was it?
지금 이 친구들이 이제 조금 분데스리가 2부에서 치는 친구들이니까 잘 치는 친구들인데요.
Was it easier? Or was it okay?
이 친구들 얘기로는 확실히 hard rubber에 대한 더 선호를
Easy. Good spin.
I think the hard one was okay.
보이네요. 제가 볼 때는 한국 시장에서 hard one은 많이 팔리지 않을 것 같은데.
If I would choose, then for sure I would choose the hard one.
Harder one, yeah.
Yes.
And I said, I mean, on receipt, service and receipt, and the first ball, also for them, Harder one.
Serve, Hard one is better.
I mean, for them it's clearly harder one is overall.
Okay. Clearly harder one is better. Okay. Let me ask a question about comparison between other rubbers they used to play. Did they think this is better? What is better and then what is the difference?
Okay, well, what is the main difference? Yeah. I mean, compared to your normal rubbers, I mean, is it? I mean, it's now it's difficult to judge different
지금 사실 MSK가 조금 다르잖아요, 다른 러버에 비해서.
Because
blades.
그래서
different, I think blade makes the biggest difference.
yes.
So the rubber, I cannot judge completely, but it felt okay.
예, blade 다르니까 조금
Yeah.
Yes.
I mean, yeah.
Did you feel anything? The rubber feels a little bit directly.
Moving.
I mean, yeah.
And then ball touching.
Is it because I mean the top sheet is somehow different to other rubbers?
Yes.
So when did you feel this somehow? Was it more direct, more straight, or was it a bit softer feeling, or what?
Maybe
How would you?
I think it felt a little bit softer.
Okay.
Softer.
On blocking, like it stays more time on the right.
Yes.
Like it felt like this, like you have more time.
More time to react.
Yes, Yes. 예, 역시 제가 기대했던 답변이기도 한데, 예, top sheet가 짧아진 만큼 더 직접적인 느낌이 오고 dwell time이라고 그러죠. 공이 더 머무르는 느낌이 더 있다. 예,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I hope you like it.
Great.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t's all already?
<laughs>